안녕하세요. 일상이다육입니다. 오늘 마지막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도 오늘 마무리 하느냐고 하우스에 나와서 이것저것 정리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분갈이도 저번에 창 모듬 세트 온 아이 분갈이도 이렇게 하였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떤 걸 분갈이 했는지 한번 보시겠나요? 그 저번에 제가 이름이 없어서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제 임의대로 이름을 제 마음에 들게 한번 지었습니다. 그리고 어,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에스피를 붙이면 좋겠다고 댓글을 주셔서 제가 밑에다 이름 밑에 에스피를 꼭꼭 하나씩 달아주었습니다. 자, 한번 저랑 같이 분갈이한 아이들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 요 아이는 행복입니다. 행복 에스피. 요렇게 아직 애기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이 아이는 아직 다져지려면 한참 멀었겠지요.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뽕글뽕글 솟아있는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. 그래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니까 제가 이름은 행복 에스피라고 지었습니다. 그냥 행복이라고 부를 거예요. 요거는 살콤살콤 물드는 모습이 꼭 저기 앵두, 앵두 물드는 모습이랑 앵두 색깔이랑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? 그래서 이 아이는 앵두 에스피입니다. 앵두. 앞으로 저는 이 아이를 앵두라고 부를 거예요. 요거는 제이드 스타, 요거는 제이드 스타니까 이름을 찾아줬고, 요 아이는 핑크핑크 너무 사랑스럽고 이뻐서 제가 핑크 에스피라고 지어놨습니다. 핑크 너도 잘 커야 한단당. 요거는 레드 티아라입니다. 요거 레드 티아라는 이름이 있고 멋진 이름이 있으니까 요거 레드 티아라 있고, 요 아이는 자구를 너무 많이 달고 있어서 제가 요 아이답게 부자라고 지어줬습니다. 자식 농사 잘 짓는 게 제일 부자 아닌가요? 이 아이는 부자라고 불리어도 될 만큼 밑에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. 부자. 그리고 요렇게 잎장도 빨금빨금하게 물을 들이고 있어요. 요새 물이 며칠 사이에 물이 들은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너무 잎장도 너무 이쁘고 설렘설렘 하지 않나요? 보시면 설레임입니다. 설레임. 자, 이렇게 제가 지어줬고요. 어, 요 아이는 너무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고 꼭지점이 이렇게 변형이 됐는지 이렇게 오므라져 있고 특이한 꼭지점을 갖고 있어서 요 아이 이름은 제가 꼭지라고 지었습니다.
꼭지야, 잘 커주길 바란다. 요거는 어, 아직 어떻게 클지 모르는 아이라 좀 크면 이름을 찾아주고 싶어서 그냥 에스피로 저것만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분갈이 했고, 음, 또 여기 못 올라간 아이가 또 하나 있죠. 여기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제가 립스틱 닮지 않았나. 제가 립스틱은 없는데 어, 영상 보고 하니까 립스틱 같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름은 제가 보시면 립스틱 이러고 물음표를 하나 주었습니다. 아니어도 할 수 없고 제가 아는 립스틱하고 닮았으니까 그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그 핑크 마녀 지인이 선물로 준 거 제가 일곱 포트 중에 네 포트를 요렇게 작은 화분에, 목 작은 화분에 요렇게 넣어줬습니다. 네 포트를 넣었고, 요 뒤에는 제가 키우고 있는 메두사인데 작년에 어 제가 요거를 순집기를 했어요. 꼬집기. 그래서 삼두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잘 크고 있는 아이고, 요것도 아주 작은 아이예요. 그리고 그 창 모듬 세트에 제일 큰 창이 있었잖아요. 그 창이 저기 십이 센티미터 저 풀분에 노란 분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더 큰 화분에, 집에 있는 제가 갖고 있는 제일 큰 화분입니다. 그래서 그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더니 크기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이름이 없으니까 제가 이름을 지어줘야 됐죠. 여기 보시면 행운입니다. 이렇게 커서 우리 집에 온 것도 행운이고, 제가 이 아이를 만난 것도 행운이고, 또 앞으로 행운이 저에게 찾아와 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름은 행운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리고 아직 집 못 찾아준 요 몇 아이는 어, 화분 구워진 거 나오는 대로 제가 요거는 어, 화분이 크지 않으니까 그 화분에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핑크 마녀 꼬집기를 제가 했습니다. 순집기를 요렇게 세 개는 해서 요게 자구가 얼만큼 많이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요 화분 그대로 밑에 배양토로 심어져 있어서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길래 요렇게 그냥 두었습니다. 요거는 조금 더 크는 거 보고 나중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분갈이를 하고 또 와서 아이들 잘 크나 들여다도 보고 이런 시간을 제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. 이 아이 보이시죠? 왕무.
저희 엄마가 댕강댕강 잘라놓은 요 아악무, 저 가지가 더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음, 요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요거는 어, 제가 분갈이를 날이 좀 따뜻해지면 그때 해줄까 생각 중이에요. 이거 분갈이 해서 저 캉캉이랑 저 옆에 이 호 하우스에 어, 들고 입주를 해서 거기에서 무럭무럭 클 수 있게 아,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햇빛도 반짝 들었고요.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아이, 줄리아나는 항상 봐도 이쁩니다. 블루엘프도 이쁘고, 음, 만약에 저에게 공간이 너무 작으니까 한 삼십 개만 키울 수 있게 허락이 된다 그러면 제가 고를 수 있는 다육이가 얼마나 있을까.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물론 다 키우고 싶지만 딱 엄선이 돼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걸 고르실 건가요? 어, 저는 그 리스트 중에 하나는 요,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. 샬몬. 너무 이쁘죠? 요 사-, 사랑스러운 요 샬몬. 라즈아가도 키울 거예요. 라즈아가는 요거는 요렇게 하나, 하나 자구도 없이 요거 하나지만 그때는 조금 더 자구가 붙어 있는 한 사 도 오 도 정도 되는 라즈아가를 한번 꼭 키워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요 라탐도 정말 키울 거예요. 이 라탐도 너무 사랑스럽고 이쁜 아이라 빼놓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저 키울 거고, 어, 방울 복랑금도 키우고 싶은데, 아, 요 아이 아직 저는 제 거는 빨갛게 물들고 이쁘게 물들어진 모습을 제가 못 봤습니다. 아, 이건 사랑스럽긴 하죠. 그리고 또 키우고 싶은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. 마르셸. 제가 요 아이 작년에 정말 이쁜 모습을 보았거든요. 이번에는 성장하느냐고 아이들 키우느냐고 이쁜 모습을 아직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이 아이의 미모는 제가 익히 알기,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저는 선택을 할 겁니다. 그 다음 이 아이도 선택을 해야 되겠죠. 약없으니 금도 너무 이뻐서, 아, 벌써 이게 몇 개예요. 고르기가 너무 힘이 들죠. 또 이 실루엣도 꼭 키워봐야죠. 실루엣, 실루엣도 꼭 키워야 되고, 블루, 이 블루 서프라이즈도 꼭 키워봐야 합니다. 강추예요. 레드벨벳은 두말할 것도 없죠. 삼십 개라 그러면 이 레드벨벳은 꼭 들어가야 합니다. 다들 이쁘다고, 어, 키우고 있는 이 파랑새도 키워보고 싶긴 하죠. 아, 그치만 꼭 삼십 개라 그러면 너무 이쁜 다육이가 많으니까 좀 고려를 해보겠습니다.
음, 그 다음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고르는 거예요. 여기서 골라 갖고 가야 한다면 저는 이렇게 키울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샤포테도 선택을 받아야 되겠죠. 너무 이쁘니까. 그 다음에 이 트롬소는 당연히 선택을 받아야 합니다. 이거는 어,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. 이 아이도 너무 이뻐서 얘도 키워야 합니다. 그 다음 저기 레드길바, 원종 레드길바, 저 아이도 저는 꼭 키울 겁니다. 다시 키운다 해도 저 아이는 꼭 키울 거예요. 그리고 요렇게 가서 어, 정말 정말 꼭 키워야 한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와서 줄리아나, 줄리아나는 꼭 키우고 싶습니다. 블루엘프도 하나는 꼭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뻐서. 이런 식으로 아, 꼭 키워야 될 다육이를 찾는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지만 이런 샤를로즈도 너무 이쁘고요. 자, 고르기가 선택 장애가 생겨서 병이 날 수도 있습니다. 아메스트로 정도는 음? 요거는 명품이니까 하나 또 키워줘야 되겠죠. 그리고 꼭 명품이 아니어도 모습이 너무 멋지고 그래서 저거는 하나 또 키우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또 제, 제가 키워야 한다고 하면 음, 다, 다 키워야 되겠습니다. 삼십 개를 키워야 된다고 하면 고를 수가 없, 없네요. 여기 카시오 적금도 키워야 되고요. 저는 선택장애가 있어서 알아놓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자, 다 이쁜 아이들 다 같이 키우면서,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삼십 개만 꼭 키워야 되는 그런 공간이 아니고 저는 아직 공간이 넓게 남아 있으니까 그런 생각은 하지 말고 더 이쁜 다육이를 더 많이 키워서 더 많이 공부도 하고 여러분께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생활하고 싶습니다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 오팔리나도, 오팔리나가 아니군요. 아, 오팔리나 여기. 요것도 제가 이꼬지한 오팔리나입니다. 아직 애기지만 이쁘게 커지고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도 저와 같이 어, 힐링하시고 이렇게 저희 아이들 쳐다봐 주면서 이렇게 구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쁜 아이들 다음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제 자랑 같지 않나요? 보여드릴 때마다 정말 미안합니다. 내 새끼만 너무 이쁘다고 하는 것 같아서, 내 자랑만 너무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